제가 음, 인터넷 쇼핑할 때 이 호호바 오일만 샀겠어요? 택배비가 아까운데. 그래서 병풀 추출물도 샀어요. 이거 알죠? 마데카 크림에도 들어가고 홈쇼핑에 한참 많이 팔았던 무슨 크림 무슨 크림 성분 중에 호랑이가 뭐 상처가 날, 났을 때 막 풀에 막 뒹군다는데 걔가 병풀이잖아요. 그래서 이거는 성분이 좋은 건 이미 알고 있으니까 어, 그냥 미스트 있죠? 이렇게 그냥 뿌리는 미스트에다가 그냥 몇 방울 떨어뜨릴 거예요. 왜? 좋은 성분을 좀 더 추가하면 좋은 거니까. 과하게는 안 넣으면 좋대요. 한 이 제품에 한 십 퍼센트? 십 퍼센트만 넣으면 되니까. 저 거의 한 십 퍼센트 썼으니까 넣었어요. 흔들어요. 끝! 너무 간단하죠? 어, 이왕 이 한 번에 시킬 적에 여기 어디서 샀는지 제가 올려놓을게요. 요거 사시면서 병풍, 아, 발음이 안 되네. 병풀 추출물, 어, 같이 구입하셔서 미스트에 뿌리시든지 크림에 섞어서 쓰시든지 하시면 도움이 되시고, 왜 우리 나이는 재생이 안 되니까 재생 도움도 받으시고 수분도 보습도 받으시면서 가을에는 좀 더 피부 미인이 되시길 기원합니다. 어, 병풀 추출물은 제가 사실은 홈쇼핑에서 몇 년 전에 마데카 크림이랑 센텔리안 이십사 이걸 구입해서 꾸준히 썼었거든요. 제가 뭐 피부가 그닥 좋은 편이 아니어서 도움을 받고자 여러 번 썼는데, 어, 그러고 난 다음에 다른 화장품으로 갈아타긴 했지만 그 제품이, 음, 나쁘다고 생각하지는 않았어요. 그런데, 어, 이 아이가 가격이 또 착해서 한번 구입을 해서 제가 기존에 가지고 있는 크림에다 섞을 수도 있고 미스트에 섞을 수 있어서 정말 괜찮은 것 같아서 추천드리는 거예요. 이 유명해졌잖아요. 호랑이 풀이라고도 하고 시카 크림으로 요즘에 나오기도 하잖아요. 이 아이가 피부 진정이 되면서 보호도 해주면서 그리고 재생에 도움을 주면서 보습이 아주 좋아요. 그러니까, 어, 사실은 봄, 여름, 가을, 겨울 사실 필요하죠. 그러니까 음, 어, 요 병풀 추출물로도 한번 화장품을 만들어서 써보시는 거 추천드릴게요. 음, 가격. 어, 요 호호바 오일보다 좀 더 쌌던 것 같아요. 그럼 요렇게 두 개 해봤자 만 원? 택배비 별도 요거 요거 해서 만 원이니까 한번 집에서 만들어 써보시는 거 괜찮을 것 같아요. 알뜰하고 살뜰하게 이뻐지자고요.
오늘도 즐거운 하루 건강 챙기시고 행복 챙기시고 피부도 챙기세요. 안녕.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, 어, 또 도움이 되셨다면, 어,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